The defuser is now secured.
뭐야, 정문 어디 갔어?
You must locate and defuse a bomb.
정문 일?
어, 일단 인터페이스는 이 정도로 많이 바뀌었네.
고제.
새로 완전 깔끔하게 바뀌었네. 발소리 들어봐.
뭐?
발소리 들어봐.
어, 살짝살짝씩 들려.
엄청 이 알, 이게 Alt고 이 우클릭 누르면 이렇게 더 느려져.
진짜 개 살짝살짝씩 들려.
이게 좀 그건 그러긴 한데 잘만 이용하면은 뭔가 잘도 쓰는 것 같아. 약간 재밌는 플레이도 있을 거야. 아, 밴딧의 돌리는 거 나왔다. 아, 이렇게 해서 부술 수도 있네.
오.
밴딧 자체를.
아, 맞아. 야, 너 claymore 들고 왔냐?
아니, 성다.
Claymore 들고 오지.
아, 그 애초에 그리고 이게 aim이 이렇게 aim이 약간 벌어, 벌어지거든. 벌어지면은 이게 안 닿아. 근데 이렇게 모아지면
음.
이게 최, 이게 아마 최대 사정거리 정도야.
그 claymore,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미라한테 쏴봐. 미라 거울에 그냥 바로 공격을.
오케이. 아니, 왜 오 번을 누르니까
아니, 힐 키를 누르세요. 어, 안 부서지네. 그러면 밑으로 쏴봐.
안 부서지는 겁니다.
밑으로 쏴봐.
밑으로, 오케이. 이렇게?
어. 아, 얘 따가. 보이지나?
어.
오케이.
해봐. 와, 뚫리네.
어, 야, 이 정도만 썼는데, 야, 한 탄총도 안 썼는데 이렇게 되네. 미쳤다.
야, 노인이다.
바리게이트 쳐봐.
바리게이트는 그냥 깨진다.
아, 장전해. 소리가 아예 안 들려. 이게 이렇게 놓고 이렇게 가면은 모르는 거야.
그렇지.
이게 사기야. 사람 바리게이트 다
정면에서 쏴봐.
아, 잘못 눌렀어. 아, 잘못 눌렀어.
깨지네?
오, 부러지네. 이게 다 데미지 몇이지?
빨리 깨, 빨리 깨지네.
지금 이거 인가?
어? 어, 이. 때려봐. 어, 이야, 이야.
부숴봐, 부숴봐.
이거?
어. 아, 오래 걸리네. 그래도 근데 부서지는 소리가 나네.
반, 반탄창? 어, 반탄창.
아, 대충.
어, 반탄창, 반탄창. 내가 이거 살짝 좀 더, 더 써서 그렇지.
Mission has been compromised.
없어.
총알 쏴봐. 음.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근접 공격하면 풀려.
거기. 아, 맞아, 알아. 거기 있어봐. 가만히 있어.
Just you and me!
데미지 들어가냐?
어, 아니, 안 들어가.
안 들어가? 데미지는 안 들어가고 그러면 감전만 돼?
한번 해봐. 쭉, 어, 감전만 돼.
데미지는 안 들어가?
어, 데미지 안 들어가. 속도 해봐. 그 감전해봐. 어, 맞아. 어, 이제 들어가.
자, 가만히 있어. 그러면 가만히 있어. 거기 가만히 있어. 오 미터거든 지금. 들어가?
거리 비례 데미지가 아니라 그거야. 충전해가지고 더 써야 돼. 어, 그래. 한 삼,
아, 그럼 아, 그게 아니구나. 뛰어봐. 와, 이 정도 느려져? 스피드가? 약간 알트 느낌인데? 음, 나, 어,
써봐. 오!
와, 그냥 일 틱인데?
미친.
일 틱 툭. 부서진 소리 들었네.
아마 그거 히바나처럼 네 칸 뚫으면 되지 않을까?
아, 두 개, 아니, 세 개인가 썼나? 예? 예?
샷건을 뚜깝 해야 되네, 이제. 음. 그 크기 정도.
거의 다 써야 됩니다. 그렇지. 지금 이거는 똑같이 걸리지.
어이구.
Bomb has been located.
아, 이거는 별로 안 걸린다, 야.
Enemy controlled area. Leave now.
알리바이한테 쏴봐. 쏴봐.
뭐, 알리바이 직진 아니면 뭐, 저기 밑에.
그냥 이거 밑에 말고 그냥 그 몸체?
아, 오케이. 어.
아, 걸리네. 음. 음. 음.
네.
어, 이거 쏴봐, 밑에 거. 아, 좀 가까이 붙으세요. 아, 부서진다.
네.
그럼 다음 거, 다음 거.
안 된다, 한 표 건다.
오, 바로 부서지네?
어? 미친?
부서지네?
뭐야? 더, 좀만 더 뜨면 이제 터지겠네.
뭐야?
바로 밟아서. 음.
어?
어, 미친. 아, 이거, 없어야 되는구나.
맛있어.
대박.
오, 오.
안 뚫려?
안 뚫려, 뚫려. 아, 데미지 이구나. <laughs> 이렇게 깔게.
자, 뚫어. 어.
알았고, 알았고. 해보세요. 음, 역시 이러고 그냥 쓰고, 이러고 와서 서마이트가 이런 데 붙여버리면
쳤어.
자, 여기에 설치해. 하나.
해봐, 해봐. 얘 구멍만 뚫린다고 뚫린다고.
어, 구멍만 뚫려.
어, 이렇게 뚫리구나. 그러면 하나 여기 붙여. 하나 여기 붙여. 여기서 우리가 세 개 터뜨렸지. 아, 될란지.
어?
어, 되네. 총합 네 개.
나.
여기 러빙에 바꾸는 게 있다, 여기. 야.
네, 계속 하지 말고
아, 이거 조절하기 힘들어졌다. 저거 방금 너무 심했네.
터트려. 이게 되나 한번 실험해보고 싶어.
될걸?
음.
이거를 최대한, 최대한, 최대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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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에서 해놓고 체력이 몇 단지.
해봐.
안 돼! 누워, 누워. 누웠는데?
몇.
누웠는데?
레벨인가? 몰라. 어, 그 정도 되지 않을까? 나비한테 물어보면 알겠지. 아! 언급을 눌러야 되는데 추가로 눌렀잖아, 너 때문에. <laughs> 이게 좀 얼마나 와이. 뭐하냐, 미라. 아니, 야, 트위치 보고 한 삼 프로 보고 있지. 미라 백팔십. 방향
이렇게 반. 와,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